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빛, 빛날찬 김찬 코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차에서 이렇게 찍는 이유가 지금 11시 51분인데요. 저희 와이프가 생일이라서 지금 처가댁에 가 있거든요. 시골 처가댁에. <clears throat> 제가 그래서 장모님, 장인어르신 다 기다리고 계신다 그래갖고 지금 마감하고 시골 처가댁에 가고 있어요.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냐면 주말이라도 한 편이라도 영상을 혹시라도 기다리는 우리 많은 수험생분들과 구독자분들 기다리실까봐 이번 주말은 제가 처가댁에 가서 우리 와이프 생일 파티 즐겁게 해주고 조금 쉬고 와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유익한 정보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수험생분들도 주말에 푹 쉬시면서 공부, 지금 단기 특강이신 분들은 이제 공부는 끝났고, 그죠? 이제 경찰 2차 준비하시거나 간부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공부 열심히 하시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, 요즘 그리고 또 코로나가 다시 막 또 극성이죠. 코로나 조심하면서 몸 관리들 잘 하시고, 또 우리 센터 회원님들은 다음 주부터 센터에서 뵙고, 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는 다음 주부터 또 유튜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분들이 믿어주시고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제 강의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부터 또 좋은 정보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들 잘 쉬세요.